이 판 줄 알았습니다.
자, 지금 아까 누가 전화가 왔는데 전화를 받은 채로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 다른 장비들이 다 망해가지고 지금.
원래 지금 피파 10, 20 데모를 하려고 했는데 그때도 뭐냐 전화가 와가지고 그때도 못해서 다음번에 하려고.
근데 알고 보니까 그 전화가 잘못 걸었다고 하네요.
아, 진짜 그걸 하나 때문에 날렸어요.
그래도 먹어 피자 왔으니까.
괜찮아요.
근데 진짜 맛있는 것 같아.
맞아.
어, 뭐야, 왜 두 판 더 생겼어?
어디? 왜 두 판 있었는 것 같은데?
너가 두 판 먹고 내가 한 판 먹었잖아.
두 판 있었
나 한 판 먹었어.
에?
아니, 한 판 먹을, 아, 아까 네 판 남았었잖아. 아까 내가 한 판 먹었어.
라면 먹.
이걸 나눠서 먹자.
네.
그랬나 봐.
아, 이제 말하니까 뭔가 아쉽다.
그러니까.
근데 저거 한 판 제 친구를 뭔가 많아서 준이 부모님이 좀 많이 시켜놨는데 알고 보니 우리 둘밖에 없어서.
그래서 좀 이따 먹을 수도 있고 지금 살짝 배가 부르기 시작해서 먹을 수도 있고 못 먹을 수도 있고. 제가 이번에 마이크를 하나 샀어요. 제 돈으로. 물론 돈을 모을 필요는 없었는데, 그냥 일단은 사긴 샀는데, 잘 되더라고요. 괜찮았어요. 그래서 기분이 좋았고,
원래 보여드릴 수 있었는데 방금 말했는데
실시간 그게 완전 정지를 먹어가지고.
정지. 피자 피자 먹.
나 이것도 저작권 걸리면 큰일 나는데.
그러게.
뭐 이건 저작권 아니니까 상관없겠죠? 뭐.
<laughs>
요즘은 벅 유행이 좀 떨어졌죠?
맞아요.
멘트를 좀 치고 계시죠? 말하세요.
아, 네.
바나나 우유 먹으실래요?
네.
그래요.
역시 피자 맛, 아, 이게 너무 아깝다.
헤이.
피자 먹방도 생방송을 하고 싶었는데.
그러면 이제 보시는 분들도 있고 해서.
마지막 한 조각. 피자, 피자, 바.
이만큼 남았어요. 페퍼로니도 되게 얇다. 페퍼로니.
이거 먹는 것도 한번 보여주세요. ASMR. 빙.
아, 그래. 바닐라 밀크예요.
<laughs>
빙.
자.
빙에 바닐라맛 밀크. 방금 ASMR 하신 거예요?
어, 시원하다. 네. 근데 소리가 잘 안 들리실 것 같아요.
마이크가 따로 없어서.
아, 시원하다.
어우! 자, 얘를 한 입에 먹어볼게요. 과연 가능할지.
피자, 피자, 바. 피자를 이렇게 한 판 이렇게 먹을 수 있을까요?
저희가 좀 아쉬우니까 한 판씩만 더 먹도록 할게요.
네. 그 한 입에 먹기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.
다른 맛이야.
어디? 아, 이걸 먹었어야 되는데. 이런 갑분싸. 갑분싸. 갑분싸.
근데 이거라도 먹어야죠.
그렇겠죠?
이거는 포테이토 맛이에요.
뭐야?
오, 센스 오지고 시지고 레리고.
이거 만약에 좋으면 한 판 한 개 더 먹을 수도 있긴 하겠네요.
미친!
왜?
피클이 있었어!
어, 잠깐 호하면 안 되는데. 아, 죄송합니다.
아, 피클은 나중에 먹도록 하겠습니다.
하고 먹어보겠습니다. 이거는 요즘 뜨고 있는 거죠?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<coughs> 베이컨 포테이토 피자예요.
약간 까르보나라 맛이 나요.
자체 브금. 따라라라따. 따따라라랍따.
이 중앙에 ASMR 하셔도 될 것 같아요.
따따라라랍따.
맛있겠죠?
따다. 먹어볼게요. ASMR. 고막주의. 실제로 안 먹었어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
약간 까르보나라 맛이 나는 피자 같아요.
먹어볼게요. 진짜 표현이 정확해요. 딱 까르보나라. 진짜 그 맛밖에 안 나. 얘도 맛있고, 결론, 얘도 맛있고 얘도 맛있다.
이것도 맛있어. 응.
근데 솔직히 들어간 건 얘가 더 많아요.
맞아요.
왜냐면 베이컨, 감자, 각종 소스.
근데 얘는 딱 두 개, 한 개밖에 없죠. 딱 두 개 다 있어.
양파도 있네.
피자는 가리지 말고 다 먹어야 된다는.
그런 뜻밖의 엄청난 교훈이 있었네요. 아, 맞다.
아, 이게 그 요즘 광고하고 있는 피자헛에서 광고하고 있는 그건가요?
아, 피자 뜨거요?
네, 피자 뜨거요.
자, 이거 한 입에 먹어볼까요? 아, 근데 이거 좀 느끼할 것 같아, 이거는.
나도 한입 먹어봐. 난 그냥 안 먹을래. 그냥 먹을래.
음.
짜지 않나요? 좀 많이 느끼하죠.
여기에 콜라를 먹었어야 되는데.
아,
죄송합니다. 저희가 살짝 멍청해가지고 이게 있으리란 생각을 못했어요, 진짜.
똑같은 건 줄 알았는데.
똑같은 피자여서 저는 괜찮을 줄 알았거든요.
그래서 그냥 그만 먹으려고 했는데 익었어요.
그냥 딱 열어보니까.
아,
이거 여러분은 화면에서 잘 안 들리실 텐데.
네, 바삭해요.
그리고 옆에서 지금 서로 먹고 있는데 옆에서 이거 들으면 진짜 소리가 장난이 아니에요.
예, 따봉.
말이 아니야.
10만.
이거 먹어볼게요, 이 조각. 얘는 말할 필요도 없어.
페퍼로니 피자 점수 몇 점? 10점 만점 몇 점? 하나, 둘, 셋.
9점.
19점? 9점?
네.
포테이토 피자는 10점 만점 몇 점?
얘는 8점이. 근데
콜라가 있었으면 좀 더 좋아.
콜라가 있었으면 이거는 그냥 10점 만점에 100점까지 올라가는데요. 그리고 이게 지금 여러분 보시면요. 이 빵 끝에가요. 그냥 끝에가 아니고 지금 요 부분이 치즈가 녹아서 이렇게 구워진 거예요.
어디요?
이거 니 거 먹어봐. 이게 치즈가 녹아서
진짜네.
이렇게 살짝 태운 거죠? 치즈 녹은 걸? 그죠?
네.
이게 이 빵, 이 끝부분이 통째로 치즈였어요.
아, 이
그래서 진짜 느끼해요.
맞아요.
콜라가 있었으면 진짜 좋았을 텐데.
맞아요.
아쉽다.
그러면 시간이 좀 많이 됐으니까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.
안녕. 바이바이.
빠이.